자, 도면 작성 두 번째 시간이죠. 이번 시간에는 여기 있는 인터럽트와 여기 있는 씨원 박스, 그다음 나머지 이렇게 똑같은 애가 계속 있을 경우 저희가 한 번에 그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 플랜으로 딱 오면요. 자, 이쪽으로 오게 되면 아까 그렸던 도면이 있죠? 저번 시간에. 자, 일단은 이게 엘원, 엘투, 엘쓰리 그려진 걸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서 자, 다음 페이지로 가고요. 자, 여기서 마우스에서 손을 떼세요. 그 다음 키보드에서 컨트롤 V, 그 다음 키보드의 자판에서 X 누르시고요. Y 누르시고요. 엔터를 딱 쳐주시면은 제가 복사했던 위치로 얘가 찾아가게 돼요. 그래서 제가 page up down을 누르게 되면은 복사했던 위치로 얘가 그대로 복사되기 때문에 도면이 다음부터 계속 그릴 때 깔끔해지게 그릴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얘를 복사해서 컨트롤 C 누르고 컨트롤 V를 누른 다음에 X나 Y 편한 걸로 아무거나 눌러주세요. X나 Y를 누르게 되면 얘가 수평이나 수직으로 이렇게 강제적으로 이렇게 잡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빼주면요, 좀 더 편하게 도면을 그릴 수가 있죠. 그리고 얘가 인터럽트라고 해가지고 도면을 가다 보면은 얘가 오른쪽으로 가거나, 그쵸? 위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아래로 가거나 이렇게 네 방향만 가겠죠. 얘가 다른 선들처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거나 그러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플랜 프로그램 만든 독일 본사에서 얘네들은 미리 세팅을 해놨어요. 무슨, 무엇을 말씀드리려고 하냐면은 이렇게 그려 있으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 이걸 왼쪽으로 옮길 방법이 없잖아요. 그쵸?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를 잡고 우클릭 속성, 위에 보면 여기 표시 탭 있죠? 표시 클릭해서 속성 정렬해서 자, 요 삼각형 기준으로 해서 얘가 지금 오른쪽에 영 도로, 기본적으로 영 도로 되어 있죠. 얘를 왼쪽에 영 도로 바꿔주게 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붙여 넣으면은 옆에 이렇게 모르는 녹색으로 된 번호가 이렇게 뜨죠. 요거는 뭐냐면요, 얘 전 페이지에서 얘랑 연결되었다 라고 이렇게 레퍼런스 좌표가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공공일 페이지, 공공일 페이지에 팔의 A에 있다라고 지금 세팅이 되어 있죠. 얘를 클릭해서 단축키 키보드에서 F키를 누르게 되면은 공공일 이 상대편으로 가게 됩니다. 공공일에 자, 팔의 A에 딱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반대편은 공공이에 일의 A에 있다, 공공이에 일의 A에 있다, 이렇게 좌표를 자동으로 다 맞춰줍니다. 얘는 이렇게 둘이 일 대일로 매칭이 되기 때문에 똑같은 애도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톨이죠. 외톨이기 때문에 좌표가 안 나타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꼭 얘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서로 짝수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도면을 이어서 저희가 그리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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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요. 자, 삽입 심볼 들어가서 모터 과부하 스위치 넣고, 음, 자, 이렇게 넣으시고 음, 마이너스 엠씨씨비 삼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부품 같은 경우에는 모델이 사 에이에이 일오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자, 여기에서 이상한 게 생겼죠. 모르는 요 접점이 생겼죠. 요건 뭐냐면요, 저희가 데이터베이스에 자, 얘, 이 일공이일이라는 이 차단기가 현재 보조 접점을 하나 갖고 있다고 데이터베이스 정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동으로 뜬 거예요. 그래서 요게 만약에 디비에 세팅이 되어 있지 않다면 여기가 안 떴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심볼을 따로 넣는 게 아니고 데이터베이스에서 미리 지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보면은 이 전 페이지랑 얘랑 똑같이 생겼죠. 근데 우리가 지금은 두 번 클릭해서 표시 들어가서 새 파일 눌러서 이렇게 하나씩 표시를 하시는데, 이렇게 똑같이 생긴 애가 하나가 더 있다고 한다면, 자, 얘를 클릭하고요. 잘 된 애를 클릭하고 위쪽에 보면은 편집 밑에 보면은 빗자루 두 개, 빗자루 하나, 붓 모양이 있죠. 빗자루 두 개를 먼저 클릭을 합니다. 자, 복사를 하는 거예요. 복사를 해서 내가 적용하고자 하는 애를 딱 잡고 여기에서 적용. 자, 형식 할당 빗자루 하나짜리를 딱 클릭하게 되면은 한 번에 이렇게 적용이 되죠. 그래서 똑같은 심볼인데 표현을 계속 해야 된다 한다면은 이렇게 표현하는 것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밑에 이어서 터미널을 삽입을 하고요. 자, 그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자, 요럴 경우에는 우리가 두 번 클릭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씩 넣으시잖아요. 근데 태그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갖다 대는 상태에서 자, 키보드에서 에프 이를 누르게 되면은 바로 설정을 가능합니다. 네, 지금 세팅이 안 되어 있네요. 자, 여기서 마이너스 디비 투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얘가 두 번째 거라는 게 나오고요. 자, 마찬가지로 인터럽트를 넣어줍니다. 넣어주시고 알백, S, 에스백, 티백 이렇게 넣어주시고, 방금 전에 위에 배웠었죠, 저희 삼각형 기준으로 얘가 아래에 지금 꺾여 있죠, 구십 도로. 그래서 속성 들어가신 다음에 표시해서 설정을 아래에 구십 도 확인하게 되면 이렇게 깔끔하게 가죠. 근데 여기 못 보던 사각형이 하나 있죠? 플러스 씨원이라는, 자, 삽입해 보시면요, 삽입에 상자 접속점 부착 패널에 보면 여기 구조 상자라고 있어요. 구조 상자 클릭해서 첫 점 클릭하고 적당한 위치로 해서 끝점 클릭하고, 자, 여기서 자, 얘는 씨원이라는 판넬로 가는 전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피원을 씨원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이 박스 안에는 이제 지금 여기 도면은 지금 여기 피원 안에 들어있죠. 그런데 이 구조 상자를 쓰게 되면은 얘는 이제 씨원 영역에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씨원에 해당하는 애예요. 그래서 제가 씨원에 가가지고 자, 얘를 복사할게요. 얘도 똑같이 복사해서 씨원 처음에 가서 컨트롤 V 넣고 엑스와이 넣고, 자, 알백, 에스백, 티백을 넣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피원에서 왔다. 피원의 이 페이지에 이에서 왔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얘를 클릭하고 F를 딱 누르게 되면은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박스의 의미는 이 영역은 현재 씨원의 영역이고 얘네들은 앞으로 씨원으로 갈 거다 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게 도면을 보시면은 얘 이외에 따, 똑같이 생긴 애가 세 개가 더 있죠. 그쵸? 그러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서 컨트롤 C하고 컨트롤 V하고 이렇게 넣겠죠. 이렇게 쓰지 마시고 이플랜에서는 여기 페이지 넘버링과 같이 똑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터미널까지 이렇게 잡습니다. 잡고 자, 우클릭하면은 복제라고 있어요. 복제라고 찾으셨죠? 복제를 클릭해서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띄워주세요. 자, 여기서도 X나 Y 아무거나 딱 클릭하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수평이나 수직을 잡아주겠죠? 적당한 위치로 띄워주시고 몇 개를 더 만들면 되나요? 얘 빼고 세 개를 더 만들면 되겠죠? 세 개 넣고 확인 누르게 되면은 자, 요런 삽입 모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넘버링을 체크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게 되면은 자, 삼, 사, 오, 육 자기가 넘버링 돼서 들어가고요. 밑에 터미널도 영 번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하게 되면 이걸 하나하나씩 바꿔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넘버링이라는 기능을 쓰게 되면 얘가 알아서 번호가 넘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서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자, 얘를 복사를 하는데 컨트롤 C, 컨트롤 V, 그 다음 키보드에서 X, Y 누르게 되면은 그 전에 복사했던 위치로 찾아간다는 거. 또 하나 서로 얘 이름을 맞춰주게 되면은 얘가 서로 요 위치가 나타난다는 거. 그리고 요 삼각형은 인터럽트는 표시해서 속성 정렬로 정렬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구조상자라는 거는 이 박스 안은 이 구조상자에 해당하는 영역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상황에 따라서 넘버링 기능을 섞어가면서 도면을 그리시면 좀 더 빨리 그릴 수가 있다는 거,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